두 손은 엉덩이 옆에 바닥. 자, 우리 tabletop 배웠죠? 한 발 한 발 tabletop 해주세요. 그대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를 살짝 들어주시고요. 양손은 무릎 위에 잡아, 무릎 위에. 자, 방금 했던 다리를 이렇게 폈을 때 몸통에 힘주는 거 연습했잖아요. 계속 그걸 유지하면서 배를 누르시고 다리를 사선으로 필 거예요. 피면서 팔 어디로? 만세. 그쵸? 살짝 원을 그리면서 다시 tabletop 무릎 감싸요. 이렇게 반복합니다. 시작. 하나, 후. 다시 또 둘, 후. 자, 허리 배를 계속 누르고 마지막 셋, 후. 무릎 그대로 잡고 고개 내려놓으세요. 목에 힘 빼고 어깨 힘 빼고 고개를 살살 도리도리 하겠습니다. 이거는 double leg stretching이라는 동작이에요. 이제 복부 수축 운동할 때 이 동작을 많이 활용하는데 역시 목이 약하면 상당히 목이 아프죠. 배의 힘을 활용하면 목이 안 아픈데 복부에 힘을 안 쓰니까 또 목을 자꾸 쓰게 돼요. 목을 최대한 안 쓰고 목에 힘을 빼고 동작을 하셔야 돼요. <laughs> 자, double leg stretching 있으면 single leg stretching도 있어요. Single leg stretching 해볼게요. 자, tabletop 자세에서 양손으로 무릎을 잡습니다. 이것도 복부 운동이 많이 되는데요. 고관절 운동도 같이 되는 거예요. 자, 마시고 상체를 싹 들어서 올리세요. 근데 목에 힘 들어가시면 안 돼요. 오른다리 발끝 한번 포인해 보실래요? 길게. 그치? 오른다리만 밀어요. 밀어서 톡 치세요. 그렇지. 다시 싹 가져와요. 왼쪽 다리 탁 밀어요. 그치. 싹 가져와요. 이렇게 다리를 위로 차는데 위로 차는 거 아니야. 그냥 그대로 밀어. 그치. 또 밀어봐. 이렇게 탁. 이렇게 화살 던질 때처럼 시작. 탁. 가져와. 탁. 그렇지. 가져와. 됐어요. 머리 내려놓고 잡아주세요. Single leg stretching 할 때 자전거 타듯이 이렇게 굴리는 게 아니라 이게 화살 있잖아. 화살 던져봤어요? 화살을 직선으로 팍 던져야지 이렇게 던지면 앞으로 떨어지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다리를 확 차야 돼.
선생님, 저는 이거 찰 때 오른쪽 무릎에서 소리가 나요.
무릎을 갑자기 확 피지 말고 꽉 조이면서 천천히 펴줘요.
계속 여기가 요즘 평소에 여기 뒤가 되게 아프거든요, 지금 제가.
많이 아파요. 그러니까 거기에 지금 어딘가 다친 거예요. 그러니까 무릎을 필 때, 선생님들 운동할 때 무릎 피는 동작 있잖아요. 필 때 이렇게 무릎 이렇게 던지듯이 피는 거 아니에요. 무릎 빠져. 그 무릎이 다친단 말이에요. 항상 필 때도 근육이 얘가 안 펴졌으면 하는 마음으로 못 피게 근육으로 잡으면서 피는 거예요. 그런 느낌으로. 그래야지 무릎이 안 다쳐. 그러니까 이 앞에 되게 무거운 돌덩이를 밀 때는 던질 수가 없잖아요. 그 돌덩이를 밀어줄 때 힘이 들어가는 그런 힘으로 다리를 펴야 돼. 그러면은 다리도 강화되고 이런 관절도 다치지 않는데 대부분이 그냥 던지니까 얘가 빠지는 거야. 발목도 빠지고. 그러니까 항상 꽉 조이면서 맨 공간에서 하더라도 무릎을 피더라도 얘는 앞에서 뭔가 버티고 있는 거야. 밀어내면서 무릎에 힘을 꽉 줘야 돼. 그런 느낌으로 해야 되는데 대부분 이렇게 던지잖아요. 이런 동작할 때도 툭 밀어내더라도 이렇게 던지는 게 아니라 꾹 밀어내는 거야. 갖다 놓은 거야. 그대로. 훅! 화살을 훅 던졌다 바로 끌어당겨 올려. 훅 던졌다 끌어당겨. 그치? 앞에 뭐가 투명한 그 뭐가 물체가 있어요. 그걸 발로 꾹 밀었다가 그대로 오는 거야. 꾹, 그렇지. 그렇게 길게 펴요. 그래서 한 번 더 길게 쭉 펴고 정지. 한 2초가 있어. 2초. 피고 가자. 그렇지. 또 펴봐요. 피고 가자. 그렇지. 무릎을 탁 펴지 마시고 쭉 밀어내. 좀 끈적하게. 단단하게 잡아. 끈적하게 펴고 쭉쭉 뭔가 묵직하게 움직여야 돼요.
끈적하게 펴도 이게 소리가 나면 문제가 있는 거죠.
더 피면 소리 나요? 이제 거기서?
네.
그 소리가 되게 통증이 있는 소리예요? 아니면 그냥 소리예요? 아, 그래요?
한번 스쿼트 하다가 물이 확 나와가지고.
그러면은 우선은 소리가 안 나는 범위에서 움직여요.
음.
지금 뭔가 어디가 안 좋아서 그런 거야. 근데 우선은 좀 작게 동작을 해요.
음.
그렇게 하다 보면 좋아져. 팔을 또 이렇게 팔 돌릴 때 어깨 소리 나시는 분 있어요. 오자자자자 뚝, 뚝. 그러면 어깨를 막 소리가 날 때까지 계속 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소리가 났으면 조금 작게. 이러면 돼요. 소리가 나는데 시원하다, 기분이 좋다 하시면 조금 더 여러 번 반복해줘요. 했는데 그 통증이 소리가 계속 나는 거는 일단 뭔가 안 좋은 거니까. 그럼 다시 single leg kick 다시 하겠습니다. 자, 누우세요.
Single leg kick은 복부의 힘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자, 목에 힘 주시면 안 돼요. 두 손 엉덩이 옆에 바닥 짚고 숨 내쉬면서 imprint 하세요. 한 발 한 발 들어서 tabletop, 목에 긴장 푸시고 그대로 마시고 내쉬는 숨에 고개 살짝 들어줍니다. 양손은 무릎에 있는데, 자, 이번에는 오른다리를 쭉 펴면서 두 손 모두 왼쪽 무릎에 살짝 손만 바꿀게요. 후. 자, 이렇게 반복합니다. 시작! 시선은 약간 멀리 사선 앞에. 복부 계속 납작하게 조이시고, 네, 좋아요. 그만. 다리 tabletop 하시고 상체 살며시 어깨와 등 내려놓습니다. 무릎 모아 가슴 쪽으로 두 손으로 무릎을 잠시 잡아주세요. 목에 긴장 푸시고 다음 single leg kick 다시 한번 해볼게요. Tabletop 자세에서요. 손바닥 짚고 상체 살짝 들어보세요. 이번에는 손의 위치가 바뀔 거예요. 오른다리 한번 쭉 펴세요. 그래서 오른손은 무릎 안쪽, 왼손은 발목 바깥쪽 터치. 이렇게. 오른손은 무릎 안쪽, 왼손은 발목 바깥쪽 터치. 조금만 더 당기세요, 다리를. 당겨서 터치. 그렇지. 그렇게 해서 바꾸세요. 순식간에 터치. 바뀌셨어요? 자, 이렇게 반복합니다. 시작. 그만 내려오세요. 발도 내리시고 손도 내려놓습니다. 잠시 호흡하시고. 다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 내가 하도 다쳐서.
위험해요. 복부에 힘이 없는 사람이 이 동작을 하면은 허리가 큰일 나요, 허리가.
네네네. 네. 네.
맞아, 맞아.
아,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를 먼저 시도하고 무릎을 한번 펴보세요.
네.
잘 안 되면 다시 굽히세요.
아, 아,
한 번 더 펴볼게요. 그래도 너무 힘들면 굽혀서 그 다음 동작 들어가시고요.
네.
이제 가능하신 분은 편 상태에서 배를 한번 누르고 여러 가지 동작을 또 할 수가 있죠. 하나, 둘, 셋, 넷, 여러 가지 재밌게 동작을 하시면 돼요.
음,
근데 single leg stretching은 다리를 tabletop에서 움직이시는 거예요.
Tabletop에서 쭉 뻗었다 다시 tabletop, 쭉 뻗었다 tabletop. 근데 이게 tabletop이 안 지켜져. 대부분이 이렇게 움직여. 골반이 실룩실룩 움직여.
아, 골반 움직이지 않고
맞아, 맞아.
그치?
고관절만 펴는 거예요?
골반은 항상 중립에서 움직임이 없어야 돼. 얘는 그냥 기본이에요.
아,
고정시켜 놓은 상태에서 동작을.
그냥 고관절만 폈다 접었다 하는 거네요?
그쵸? 요게 동작.
근데 골반 움직이면 뭐 어떻게 돼요?
골반이 움직이면은
척추가 불이 무리가
코어에 힘이 안 들어가.
아,
복부에 힘이 없고 허리에 힘이 없고 이 코어가 약하니까 골반이 자꾸 실룩실룩 움직이는 거예요.
아,
옆구리도 얘는 딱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네네네네네.
근데 이것만 잘 안 움직이도록 집중해줘도 자동으로 옆구리랑 복부랑 허리 근육이 강화되는 거예요.
그러면 누워서 하체 하복부 운동할 때는 무조건 골반이 실룩실룩 움직이면 안 되는 거네요.
움직이지 않게 하는 게 뭐든지 기어가는 자세, 엎드려서 서서 다 마찬가지예요.
아, 네네네. 아, 골반 움직이지 않게요?
그렇게 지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미세하게. 그래서 이 동작이 끝나면은 여기 사람이 내려놓고 아예 그냥 이렇게 한 번씩 그냥 쭉쭉 당겨주라고 해요.
네네네. 음, 네네네네.
근데 우반상인 사람은 이 골반이 어디가 올라갔어요? 우반상은 어느 쪽 골반 올라갔어요?
오른쪽, 오른쪽.
그치? 오른쪽이 더 이렇게 올라가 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우반상이신 분은 자신도 모르게 더 많이 올린 상태에서 동작을 하게 돼요.
네네네.
이렇게. 그러니까 이 동작이 끝나고 나면은 무릎을 당겨주기도 하지만 우반상이신 분은 왼쪽 무릎을 바짝 당겨주세요. 좌반상이신 분은 오른쪽 무릎을 좀 더 깊게 당겨보세요. 이렇게 한번 이렇게 수전 운동을 한번 해주시는 것도 좋아요.